안녕하세요. <clears throat> 김기동 한자입니다. 요즘에 뭐 뉴스를 보니까 뭐 연금 때문에 말이 많습니다. 뭐 많이 내는데 나 덜 준다. 그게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공동 관심사입니다. 경기가 워낙 안 좋으니까 이 국가에서 보장할 수도 없고 또 관리할 수도 없고, 그 뭐 국민연금공단에서 그 연금을 갖다가 이 불경기에 그 연금을 잘 활용을 해서 불린다는 것도 쉽지 않습니다. 이 불경기에 뭐든지 호경기가 됐을 때 국가에서도 경제 성장률이 쭉쭉쭉 올라가고 그렇게 해야 이제 더 많이 주고, 또 그 경기가 좋아야 국민연금공단에서 국민연금 기금을 활용해서 많은 그 이익을 창출할 수가 있잖아요. 그런 것도 경기가 나쁘면 덩달아서 힘들어요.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그렇습니다. 그러니까 이거는 뭐 공동적으로 생각을 해서 니 탓, 내 탓 가릴 게 없이 적당히 수용을 해야 되지 않을까 그렇습니다. 저도 그 전에 국민연금이라는 게 1980년대에 도입된 국민연금입니다. 1980년대 도입된 국민연금이에요. 그래서 국민연금이라고 하니까 이건 개인연금이 아니고 국민연금이다. 그러니까 나라에서 거의 보장한다. 저도 그렇습니다. 저는 원래 직장에 다닐 때 보험이라는 거는 일체 안 든다. 그렇게 얘기했습니다. 그랬더니 <laughs> 높은 사람이 이거는 의무적으로 들어야 한다. 국가에서 보장한다. 국민연금은 개인연금이 아니라 뭐 연금이고 뭐 개인연금이고 뭐 이런 거하고는 확실히 차이가 난다. 개인연금은 들어봐야 뭐 별로잖아요. 그리고 또 안전하지도 않고. 그래서 의무적으로 그때는 들어서 직장에 있는 사람들은 의무적으로 다 들었습니다. 저도 들고 뭐도 들고 다 들었습니다. 사실은. <laughs> 그런데 이제 저 같은 경우에는 국민연금을 지금 타고 있지만은 어떤 사람은 그 일시불로, 그때는 국민연금 일시불로 한꺼번에 수령해 갈 것인가 아니면은 죽을 때까지 탈 것인가 선택을 하라, 그렇게 했습니다. 그래서 저는 죽을 때까지 타겠다 했는데 어떤 사람은 아예 언제 죽을지 모르니까 들어간 돈 전부 다 한꺼번에 다 해서 받아간 사람이 있습니다. 요즘에는 아마 일시불로 지급하지 않을 거예요. 국민연금은 자기가 연금으로 지급한 돈을 일시불로 다 지급하지 않을 겁니다. 그게 없을 거예요. 우리 때는 있었어요. 그때는 퇴직할 때. 그래가지고 그 국민연금을 그 돈이라는 게 수중에 들어오면은 다 씁니다. 돈이라는 게 있으면 써요. 그래서 그때 돈으로 국민연금 들어올 때는 큰 돈이래 해가지고 뭐 좋아서 날뛰고 했지만은 나중에 후회했어요. 후회하는 사람도 많습니다. 나 같은 경우에는 지금의 따박따박 매월 국민연금을 타잖아요. 그런데 한꺼번에 그 국민연금을 다 일시불로 받은 사람은 처음에는 좋았지. 그런데 국민연금 타면은 뭐 여기서 좀 주세요. 자식들이 그렇게 해서 좀 주고 자기도 뭐 돈 있으니까 좀 쓰고 하다 보면 다 없어요. 그런데 나중에 늙어서 그 돈이 뭐 있으면 쓰게 되잖아. 다 쓰고 없어요. 그러니 그 생활비가 없어가지고 쩔쩔 매고 거러지 생활을 하는 사람도 있습니다. 우리 같은 경우에는 국민연금을 일시불로 안 타고 매달 타겠다 죽을 때까지. 그러니까 매달 월급처럼 따박따박 뭐 몇십만 원이든 간에 작든 적든 간에 나오잖아요. 그렇게 부러워하더라고요. 그래서 이놈의 돈을 도려 국민연금 공단에다가 한꺼번에 내가 돈을 탔던 걸 한꺼번에 줄 테니까 월급으로 다시 주세요. 그렇게 할 수 있나요? 모르니까 안 된다는 거예요. 한번 타가면 그만이다. 그러니까 그 통곡을 하는 거지요. 사실상 그때는 일시금으로 지급하면은 국가에서도 부담이 없습니다. 아, 그래요. 그래 뭐 요즘에는 장수 시대라서 오래 살기 때문에 한꺼번에 받아가는 게 국가로서는 이익이죠. 워낙 오래 살기 때문에 그 일시금으로 받아가는 것보다 몇 배를 더 많이 타먹는 겁니다. 저 같은 경우에도 일시금으로 받을 때는 만일 1억이다 그때는. 하지만 지금에도 1억을 훨씬 넘게 타먹었거든요. 몇 억을 타먹었죠.
몇 억이 타먹겠어요? 지금이 몇십만 원 밖에, 용돈 밖에 안 됩니다. 사실상. 그러니까 이제 국민연금을 납부를 하지 않겠다. 국민연금 납부 거부 운동이 또 나올지도 모릅니다. 그러려면은 기존에 있던 그 국민연금 타먹는 사람들은 젊은 사람들이 그 국민연금을 내줘야 그 돈으로 국민연금을 타먹을 텐데 전부 다 국민연금 가입을 안 하고 탈퇴하겠다 그러면 어떻게 해요? 그러면 기존에 그 정년퇴직한 사람들은 타먹지 못하잖아요. 안 준다는 얘기잖아요. <laughs> 그럴 수도 있습니다. 잘못하면은. 지금의 그 국민연금 보험료를 내는 사람도 지금의 보험료 뭐 많이 내고 적게 탄다는데, 에이, 나는 국민연금 가입 탈퇴를 해야 되겠다. 의무적으로 가입하는 것은 안 된다 해가지고 이제 만일에 탈퇴를 하려면 국가에서 허용을 해주면 탈퇴할 사람 많을 거예요. 그러면 기존에 정년퇴직 해가지고 완전히 만기가 된 사람들은 그 국민연금 재고가 없는데 타 먹을 수 있나요? 우리도 못 타 먹습니다. 젊은 사람들이 그 연금을 내야 우리한테 돈 들어오잖아요. 그러니 국민연금을 내는 사람도 골치 아프고 국민연금을 타먹는 사람도 골치 아프고 경제가 안 풀리고 어려워지는 상태에서는 다 힘듭니다. 뭐가 힘들지 않은 게 없어요. 연금도 힘들어요. 그래서 경기가 안 풀려가지고 지금의 마이너스 역성장을 하는데 국가나 아니면 국민연금 공단에서 연금 기금을 활용해가지고 많이 불릴 수도 없습니다. 증권도 요즘에 뭐 시세가 없어가지고 다 떨어져 버리지. 어디에 뭐 사업을 하는데 투자를 해도 그렇지. 그래요. 그러니까 외국의 그 연금 개혁을 하는데 사람들이 시위를 하고 데모하는 거 봤지요. 우리나라만 그런 게 아니라 전 세계적으로 그게 이제 문제가 돼 있습니다. 그걸 아셔야 돼요. <laughs> 경기가 나쁘면은 그렇게 돼요. 만약 경제가 한 50년, 100년 전처럼 쫙쫙 올라가가지고 그때만 해도, 야, 주식을 사나, 주식을 사나, 주식 사기만 하면 돈 벌던 시대입니다. 그때는 주식 성장이 쫙 올라가지고 주식을 많이 사놓으면 사놓을수록 돈 버는 사람들이 많았어요. 그래서 우리도 근무 끝나고 주식 사러 그 직원들이 떼거리가 갔습니다. 그때는 그랬어요. 그때는 경기가 좋아가지고 장사도 잘 되고 회사도 잘 되고 경제 성장률도 높고 하다 보니 동반 상승이 모두 되잖아요. 됩니다. 그럴 때는 나라에서도 여유가 있고, 그 다음에 이제 연금도 그러니까 보장해 줄 수도 있고, 그러한 넉넉함이 생기는데 지금은 안 되잖아요. 여러분들이 요즘에 뭐 서울 이런데 부동산이 뛰니까 뭐 사놓으면 앞으로 엄청나게 뛰겠다. 절대로 안 그렇습니다. 부동산이라는 게 <laughs> 부동산 혼자만 달랑 올라가는 건 이 세상에 없습니다. 그거는 올라간다고 해도 일시적입니다. 다른 게 뒷받침을 해줘야, 다른 경기가 좋아져야 부동산도 올라가지, 계속 올라가지. 그거는 일시적 현상입니다. 말하자면은 그러니까 이제 경기가 없으니까 돈 같은 거 은행에 현금을 은행에 예금해 놓으려고 하니까 가치는 떨어지지 하니까 똑바른 그 서울에 있는 부동산을 사놓자 해서 일시적으로 이제 돈 있는 사람들이 사놓으려고 해서 그게 이제 오르는 것이지, 절대로 그게 부동산 나중에 샀다가 완전히 낭떠러지로 떨어질 수도 있다. 나락으로. 그걸 주의해야 됩니다. 경기가 좋으면서 부동산이 뛰는 것은 뭐 당연히 괜찮겠지만은, 그래서 저번 시간에도 얘기했지만은 가장 안전한 재산은 금이다. 그걸 아셔야 됩니다. 차라리 뭐 서울에 똑똑한 집 한 채 사놓는 것보다 금이 훨씬 더 낫습니다. 이제 서울 같은 데 집값이 계속 오르니까 그 샀다가 이제 오르는 기간에 샀다가 한 몇 억 오르면 이제 금방 팔아먹고 그렇게 하는 단타 부동산 투자를 하는 사람도 있겠지요. 그렇지만 장기적으로 봤을 때는 오르지 않는다. 모든 것이 다 역성장을 하는데, 뭐 경기만 역성장을 하는 게 아니라 사람이 살아가는 그 생활하는 것도 역생활이 됩니다. 지금의 그 어떤 통계를 보잖아요. 생활 통계를 보면은 그 사람이 먹는 식품 있잖아요. 식품 그 구입도 우리 국민들이 예전보다 많이 줄었다. 오직 살기 어려우면은 먹는 것까지 줄인다는 얘기예요. 그러면은 뭐 관광하고 옷 사입고 하는 거는 더 줄인다는 얘기죠. 사람이 그 뭐 다른 거는 줄여도 먹는 거는 기본이기 때문에 안 줄인다고 하잖아요. 그거 먹는 것까지 줄인다는 얘기예요, 지금에는. 그런 상황에서 뭔 다른 뭐 부동산이고 뭐가 경기가 좋아서 뛰나요? 뭐 절대로 안 뜁니다. 그거는. 상식적으로 생각해도 그래요. 그거는. 그렇습니다. 그래서 이제 그 불평불만이 많습니다. 아, 지금이 뭐 나라가 지금의 국가 빚도 많고 개인 빚도 많고 지금의 그 가계 부채가 많고 나라 빚도 많고 한데, 국가에서 기초연금 주지, 뭐 국민연금도 넉넉하게 주지. 그 뭐 국민연금만 말고 뭐 사학연금, 뭔 연금, 공무원연금, 뭔 연금 해서 많잖아요. 엄청나게 많습니다. 그게 다 그 정리를 해야 되는데 살짝 어렵다네. 그것까지 정리하다 보면은 나라가 아마 빵꾸가 날 겁니다. 원래 그런 것도 하려면은 찬찬히 그 체계적으로 법을 만들어 가지고 순차적으로 이제 경착륙을 시키면서 제도를 안정화시켜야지, 뭐 3, 4년에 단기간에 하겠다 하는 것은 엄청난 그 충격과 부작용을 낳을 수 있다. 그렇게 생각을 하면서 이것으로 마칠까 합니다. 안녕히 계십시오.